이천이십오 년 진로체험지원센터 활성화 사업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작년 성과랑 올해 사업 계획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가로돼 있는 거 말고 따로 이제 그 자료집에 있고요. 작년 성과는 주로 이제 센터 역량 강화 지원 사업 했고, 그 다음에 그 센터들 현황 분석이랑 운영 관련한 지원 사업들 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공모 사업, 지역사회 연계협력을 통한 진로체험 활성화 사업을 운영을 했습니다. 어, 역량 강화 지원으로 일단 센터 담당자들 대상으로 어, 두 차례에 걸쳐서 온라인으로 연수를 진행을 했고요. 어, 참석하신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예, 두 차례, 어, 일 차에서는 어, 개정교육 과정과 그 센터의 기본 업무 관련해서 어, 연수를 했고요. 이 차는 이제 진로체험 프로그램 개발, 운영, 그리고 이제 실제 우수 사례들, 이런 사례들을 그때 같이 나눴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센터 컨설팅 및 연수를 진행했고요. 그 센터 몇 개 센터에서 좀 센터 운영과 관련돼서 좀 이렇게 자문이나 컨설팅을 요청해서 어, 저희랑 그 다음에 좀 우수 센터 뭐 이런 센터 센터장님들이랑 가서 좀 설명드렸고, 어, 일부 센터에서는 센터 업무 중에 하나가 진로 전담 교사나 진로 교사분들 모아서 이제 교사 연수를 하는 센터들도 있더라고요. 시도마다 센터마다 상황들이 많이 다른데 그쪽에서 이제 어, 교사 연수할 때 좀 강사를 요청하거나 하시면 저희 쪽에서 몇 번 나가서 했고, 아니면 또 다른 분을 소개시켜줘 가지고 어, 연수하는데 지원도 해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거점 진로 체험 거점센터 운영 지원을 했고요. 어, 이제 작년에 두 번에 걸쳐 가지고 어, 운영 사례도 공유하고 관련 현안도 논의하는 그런 형태로 어, 진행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여기에서 이제 예산 이야기 요구가 되게 많아서 이제 교육부한테도 전달을 잘 드려서 교육부에서 올해는 관련 예산도 만들었고요. 그 센터 운영 현황 분석 및 운영 기반 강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진로체험센터 현황 조사, 그리고 센터에서 그 매년 사업계획서를 시도교육청에 내잖아요. 이제 그거랑 그거를 저희들이 최종적으로 어, 교육부 그다음 시도교육청에 받아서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 현황을 좀 분석해서 교육부에 보고도 드리고, 그리고 그 저희가 센터랑 연락할 일들이 꽤 있으니까요. 그 연락처를 좀 업데이트 해가지고 그 연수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다른 안내 사항들이 있거나, 그리고 또 어, 진로 체험이나 진로교육 관련 자료들이 뭐 직능연이나 뭐 기관에서 이제 발행을 하게 되면 그거를 이제 어, 이 현황조사에서 기반한 자료 그 연락처를 주소로 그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아마 이십일 일까지로 되어 있는데 아직 제가 뭐 취합해서 받지는 못했는데 혹시 교육부나 뭐 시도교육청에서 요구하면 센터에서 좀 잘 협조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자료를 받아서 혹시 분석하다 보면 좀 이렇게 다른 지역이랑 차이가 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프로그램 개수라든지 이런 게 뭐 개수 프로그램 그 카운팅하는 게 좀 애매하잖아요. 횟수로 횟수를 각 개별 프로그램을 하는 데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조금 이상값이나 조금 어 자료가 좀 빠진 것들 그런 거 있으면 저희 쪽에서 별도로 연락해서 좀 어 수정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그럴 때 좀 많이 협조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그리고 어 사업 설명회나 성과 공유회 뭐 이런 것들로 해서 센터 운영 지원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작년에 사업 설명회도 이제 상위가 주로 주관해서 저희랑 같이 어, 네 개 권역을 했고, 올해도 지금 여기가 마지막으로 하고 있고요. 성과 공유회는 십이월에 진로교육 성과 공유회, 작년에는 저기 고양 일산 킨텍스에서 어, 진로교육 전문기관이랑 어, 시도장학사님 모시고 그다음에 우수 사례 같은 거 발표하고 관련 시상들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올해는 어떤 형식으로 진행될지는 뭐 좀 돼봐야 알겠지만 어, 관련해서 이제 공, 성과 공유를 하고요. 만약에 어, 기회가 된다면 이제 센터 관련 성과 공유를 별도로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예산이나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어서 연말에 좀 상을 보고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신산업 분야 진로체험 프로그램 개발 운영 관련해서도 이제 몇 개 센터에서 어 뭐 스마트 시티 관련해 가지고 어 프로그램을 만든 지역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신재생 에너지나 뭐 관련 저희 직령에너지 이십삼 도 개발한 거 활용해 가지고 어 신산업 분야 진로체험 프로그램을 만든 데들이 있을 때 이제 그 센터들에서 좀 어 저희들한테 요청을 해서 관련 연수를 해주거나 아니면 컨설팅을 해주거나 뭐 그런 식으로 지원을 했습니다. 어, 그다음에 이제 지역사회 영향력을 통한 진로체험 활성화 사업 운영, 이제 공모전이죠. 여기 어, 공모전을 어, 매년 이천이십 년부터 십팔, 십구 년 시범 운영하고 이십 년부터 진행을 해왔고요. 그러니까 작년에는 이제 예산 상황 때문에 예산 지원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진행을 했고, 스물세 개 팀 정도 사업팀을 선정해서 그 프로그램 진행하고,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결과 보고서를 바탕으로 심사를 통해서 열 개 팀을 시상을 했습니다. 부총리상, 교육부 장관 겸 어, 교육부 장관상 다섯 개 팀, 직능원장상 다섯 개 팀 해서요, 열 개 팀을 시상을 했고, 두 개의 우수 사례는 그 성과 공유에서 발표도 하고 했었습니다.
네. 이십오 년 사업계획은 이제 크게 다섯 개인데요. 신산업 분야 진로체험 프로그램 활용 컨설팅 및 연수, 역량 강화 지원, 센터 운영 지원, 센터 운영 매뉴얼 현행화, 그 다음에 공모사업, 이렇게 다섯 개고요. 그 사 번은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나왔던 이제 센터 길라잡이 그거를 좀 업그레이드하는 거고, 이제 이번에 좀 새로 하는 사업이고, 나머지는 좀 그전에 했던 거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일 번은 작년에 비해서 좀 더 많은 거를 진행하고, 그리고 올해 개발된 세 개 분야 관련해서도 연수나 이런 것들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아, 추진 배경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추진 근거는 이제 진로교육법 제십팔 조랑 이십 조에 나와 있습니다. 어, 십팔 조에 진로체험 기관이라는 이야기가 있지만 그 진로체험지원센터에 대한 규정은 따로 이제 법이 없는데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십팔 조 이에 어, 진로체험지원센터 부분을 계속 어, 넣으려고 했는데 그 의원 발의 형태로 한 세 번에 걸쳐 시도했는데 여러 가지 사정으로 그리고 국회 상황 때문에 어, 어, 개정은 못했고요. 어, 내년에 또 여건이 되면 다시 한번 취-, 추진을 해서 이제 센터의 운영 기반을 좀 확고하게 만드는 그런 법적 근거를 만드는 노력들을 교육부랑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업 진행하면서 그 학교 교정 교육 과정에 대해서 제가 많이 신경을 쓰긴 했지만 여전히 좀 더욱더 강할 필요가 있고요. 어, 거점 진로 체험센터 활성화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이제 신산업 분야 부분도 좀 더 계속 수요가 있고, 근데 이제 센터에서 만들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신산업 분야의 진로 체험을 좀 지원해 줄 필요가 있다. 어, 원래 이십삼 년도에 이제 다섯 개 분야 만들고 이십사 년도에 새롭게 더 만들거나 또는 만들었던 걸 좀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할 계획이었어요, 애초에. 근데 이제 갑자기 예산 상황이 너무 안 좋으면서 이십사 년도는 그 새로 개발은 못했고요. 어, 센터 운영 지원해주는 저희, 저희 사업에서 일부 좀 지원을 했었고, 어, 그런 것들이 있어서 올해는 이제 예산을 확보해서, 어, 신산업 관련해서 진로 체험 프로그램을 개발할 계획에 있습니다. 올해 사업 주요 내용은 이렇게 다섯 개가 되고요.
어, 구체적으로 보면 신산업 분야 진로체험 프로그램 활용 컨설팅 및 연수, 네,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이십삼 년도에 다섯 개 분야 인공, 에, 디지털 기술, 모빌리티, 첨단 바이오, 신재생에너지, 미래농업 이렇게 다섯 개를 만들고 연말에 십이월에 그때 더케이 호텔에서 일박 이일 연수하면서 다 안내도 드렸고 뭐 다른 신산업 분야도 그때 같이 설명해드리고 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올해도 어, 신산업 분야 이런 프로그램을 한 십일월 정도에 만들어지면 십일월이나 십이월에 이제 전국 단위 연수를 어, 고려하고 있습니다. 예, 여건이 되면 뭐 오프라인도 할 수 있는데 그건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온라인이나 아니면 다른 형태로 하는 것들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좀 상황에 따라서 약간 변동될 수는 있습니다. 예, 관련해서 올해 신산업 분야 진로교육 모델 좀 어, 설명을 드리면요. 좀 요, 협조 드릴 것도 요청 드릴 것도 있어서 설명을 드리면 그 올해는 어, 신산업 주요 추진 방향이 그 좀 센터가 좀 중심이 되어서, 물론 그때도 센터도 다 고려해서 했지만 그러니까 센터를 좀 중심으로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을 만들 거고요. 그래서 이제 지역 내 신산업 분야 관련 센터나 아니면 거점 센터 뭐 이런 센터들을 좀 적극적으로 같이 협력해서 진행할 계획이고요. 당연히 이제 학교 어, 현장에서 수업으로 적극, 적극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개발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주요 사업 내용 보면 이제 세계 신산업 분야인데, 신산업 분야 뭐 다양한 분야를 고려하고 있는데 어, 센터분들 몇몇 분한테도 자문을 받고 학교 선생님들한테도 자문을 받았는데요. 어, 지금 거의 확정 단계로 가고 있고요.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지능형 로봇, 바이오, 디지털 헬스, 네, 디지털 헬스케어, 그 다음에 뭐 첨단 신소재 이쪽 정도를 지금 많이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그 신산업 요 주제에 대해서 이제 대상은 초등학교 오, 육 학년, 중학교 일 학년에서 삼 학년, 아마 중학교는 주로 일 학년들이 많이 되겠죠. 일, 이 학년들 자유학기 대상으로 좀 많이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세계 모델로 개발해서 수업 지도안이나 강의 피피티, 그다음에 동영상, 그다음 학생 활동지 이런 것들을 개발해서 보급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협조 부탁드리고 싶은 게요. 어, 자료를 초안을 유월, 칠월까지 만들고, 그래서 좀 센터들한테 좀 신청이나 좀 요청을 드려서 어, 시범 운영을 한 산업당 한두 개씩 이렇게 운영할 계획이고요. 어, 그때 이제 어, 시범 운영할 때 센터가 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신산업 관련해서 이, 어, 말씀을 드려보니까 체험처가 없어서 힘든 경우도 되게 많고, 그리고 이제 체험처랑 관계없이 이제 학교에서 뭐 찾아가는 프로그램을 하거나 뭐 그런 형태로 할 때 이제 관련 전문 강사들이 너무 부족하다. 그래서 강사 양성이 되게 많이 필요하다는 요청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저희도 그건 잘 알고 있고 최대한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강사 관련해서 현황이 어떤 건지 아니면 신산업 프로그램을 센터에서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 건지 그런 것들 현황 파악할 때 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역량 강화 지원은요, 그 올해도 마찬가지로 어, 연수를 어, 사월 말 정도 이십사 일이나 사월 그때 정도에 일 차로 연수를 진행할 계획이고요. 어, 온라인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 연수할 때마다 이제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을 요구하시는 분이 되게 많은데, 이게 예, 그 최근 몇 년 동안 계속 다 온라인만 했었잖아요. 그게 뭐 다 전국에서 모이기가 일단 너무 힘들고요. 그리고 예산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예, 그런 것 때문에 좀, 어, 오프라인으로 하기는 올해도 좀 힘들 것 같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좀 예산도 확보해서 그 일박 이일 워크숍이나 아니면 당일이라도 워크숍 형태로 센터랑 같이 이렇게 진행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올해는 사월 정도에 연수를 한번 할 계획이고요. 구체적인 내용들은 어, 교육부 공문 통해서 시도교육청 통해서 그리고 직령인을 따로 메일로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센터 컨설팅 관련해서 이제 센터 운영이나 아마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개발하고 운영할 때 필요한 사항들, 아니면 연수 관련해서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 저희한테 요청하시면 저희가 일정 조율해서 최대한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거점 진로체험지원센터 운영 관련해서 어, 올해도 협의회를 개최하고요. 그리고 올해는 특히 그 센터 운영 매뉴얼 만들 때 적극적으로 거점센터랑 같이 좀 어, 진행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센터 현황 분석 및 운영 지원, 이제 현황 조사에서 분석을 하고 있고요. 이제 관련해서 뭐 교육부 보고뿐만 아니라 혹시 좀 필요한 데나 요청하는 데가 있으면 이제 그 분석한 자료를 같이 공유해 드리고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전화 주시거나 아니면 뭐 다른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운영을 지원해 드리고요. 어, 성과 공유 같은 경우로도 어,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로체험지원센터 운영 매뉴얼 현황인데요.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에 진로체험지원센터 길라잡이, 뭐 센터 오래 일하셨던 분은 이 자료 다 알고 계실 텐데, 예, 직능연에서 개발해서 다 어, 인쇄물로 배포도 했고요. 그리고 꿈길이나 이런 데에 탑재도 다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전반적인 내용은 다 대부분이 수록되어 있긴 한데 일단 한 칠 년 정도 지났고요. 그리고 좀 센터 상황이나 여러 가지 진로교육, 진로체험 환경 바뀐 부분도 있-, 있어서 이제 올해 이거를 어, 업데이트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특히, 어, 일부 지역에서는 센터의 업무 지침 같은 경우를 어, 가이드라인으로 형태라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는 요구가 많더라고요. 어, 좀 많은 요구를 하는 데는 이제 임금 부분까지 좀 포함하는 뭐 그런 내용도 요청을 하-, 하시던데, 이제 그거는 지역이나 센터 상황이 너무 달라가지고 그 뭐 가능하면 좀 센터들 의견을 최대한 취합하고 해서, 어, 그런 것들을 제시하는 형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진로교육 관련 전문가라든지 그 다양한 센터 담당자분들, 어, 그리고 직능은 연구진, 그다음에 시도교육청이나 교육지원청 장학사님들의 어, 검토도 받고 해가지고, 어, 올해, 어, 매뉴얼을 업데이트하고 연말이나 내년 초에, 어, 센터 배포하고 꿈길이나 여기에 업데이트, 어, 탑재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지역사회 연계협력 진로체험 활성화 사업인데요. 그러니까 올해도 그 예산 확보가 좀 힘들어가지고 예산 확보는 못했고요. 그래서, 어, 예산 없이, 그래서 신청팀 자체 예산이나, 어, 타기관 지원 예산으로 사업을 진행해야 될 것 같고요. 아마 그 다음 주 초 정도에 교부 공문 내려갈 거고요. 그래서, 어, 사업을 신청받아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연말에 심사해서 열 개 팀 시상하고 우수 사례 공유하는 형태로 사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일정은 사월 십, 예, 사월 중순 정도까지, 어, 신청서 받아서 심사해서 사월 말에 결정해서, 어, 삼월부터 십일월 사업 진행하고요. 십일월 한 중순 정도까지 사업 보고서 받아서, 어, 심사 그리고 이제 시상하는 그런 일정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어, 내용은 이제 자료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올해 대략적인, 어, 진로체험지원센터 활성화 지원 사업 안내해 드렸습니다.